얘들아, <laughs> 선생님 가을 아침 할 때보다 요 학교 가는 길 하는 게 더 어려웠다. 이거 곡이 좀 빨라가지고요. 선생님 한 삼십 번 불렀나? 지금 벌써 저녁이 되었네요. 선생님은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 잘 하세요. 이거 다장조라서 아무것도 없어요. 샵도 없고 플랫도 없고 단지 곡이 살짝 빠를 뿐이에요. 연습만이 살 길이다. 오학년 사반 화이팅!